저는 오늘 제가 10년 넘게 다닌 이 동네 종합병원을 고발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마 20살 때의 저였다면 이런 말을 입 밖으로 꺼내지도 못했겠지요. 하지만 70이 넘도록 모은 제 노후자금이 매달 병원비로 새나가는 꼴을 보고만 있으라면 그게 더 지옥 같습니다. 저는 평생 돈에 욕심부려 본 적 없는 사람입니다. 시장 반찬 가게에서 30년을 일했고 새벽엔 떡집, 오후엔 반찬 가게, 저녁엔 집안일. 그렇게 벌어모은 돈이 남들처럼 화려한 건물은 아니어도 통장에 차곡차곡 쌓인 숫자들로 저를 위로해줬어요. 그래, 분이야. 너도 이제 늙어서는 좀 쉬어도 된다. 그 숫자들이 제 노후의 약속 같았거든요. 허리가 처음 아프기 시작했을 땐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목욕탕에서 넘어졌다고 대충 둘러대고 파스 붙이고 버텼죠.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다리가 저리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전기가 찌릿찌릿 내려가더니 하루는 반찬 가게 앞에서 그대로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그날 딸아이가 다급하게 전화했죠. 엄마, 그 정도 아플 정도로 심해지면 병원은 좀 가봐야 하는 거 아니야? 저는 그제야 평생 모은 노후자금보다 당장 걸을 수 있는 두 다리가 더 소중하다는 걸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이 병원에 왔습니다. 동네에서 가장 크고 사람들의 좋은 소문으로 평판이 자자했던 병원. 거긴 뭐든 다 잘해. 검사도 꼼꼼하고 원장도 실력 좋대. 처음 진료실에 들어갔을 때 의사 선생님은 웃으면서 말했어요. 연세도 있으시고 허리 쪽은 미리미리 관리해야 합니다. CT, MRI, 피검사, 신경검사까지 한번 세트로 해두면 앞으로 치료 계획 세우기 편해요. 솔직히 무슨 말인지는 잘 몰랐습니다. 세트라는 말이 마치 마트에서 장볼 때 묶음 할인받는 느낌이라. 아, 그런가 보다 하고 고개를 끄덕였죠. 보험도 가입해두었으니 어느 정도는 되겠거니. 그땐 그게 시작일 줄 몰랐습니다. 며칠 뒤 계산대에서 건네받은 진료비 영수증을 보는 순간 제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어머니, 급여 58만 원에 비급여 72만 원, 총 130만 원이세요. 예. 130만 원. 한 달 생활비이자 제 통장에선 쉽게 꺼내본 적 없는 큰 돈이었죠. 집에 돌아와 영수증을 펼쳐놓고 안경을 세 번이나 고쳤으며 들여다보았습니다. CT, MRI, 특수촬영, 주사, 신경차단술. 도대체 이 많은 걸 제가 다 이해하고 동의한 게 맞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그날 밤 통장을 열어 잔액을 확인하는데 숫자가 갑자기 작아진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병원 갈 때마다 계속 나가면 내 노후자금 몇 년이나 버틸까? 두려움이 목까지 차오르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번개처럼 스쳤습니다.
혹시 이 병원 나를 돈 되는 노인으로 보고 있는 건 아닐까? 그 생각을 저는 애써 밀어냈습니다. 아니야, 설마. 내가 너무 예민한 거겠지. 하지만 이건 아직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 뒤 저는 같은 창구에서 이번엔 180만 원짜리 영수증을 마주하게 됩니다. 한 달 뒤 또다시 병원 계산 창구 앞에 서 있었습니다. 허리는 여전히 아팠고 의사 선생님은 더 강한 주사와 치료가 필요하다며 주사를 몇 번이고 맞추고 시술도 하나 더 늘렸습니다. 이번 달은 좀 세게 잡아야 합니다. 나이 드신 분들은 골든타임을 놓치면 그 다음부터는 방법이 없어요. 골든타임이란 말을 듣는 순간 마치 제가 시한부 선고라도 받은 줄 알고 입이 굳어져 버렸습니다. 계산대 직원이 아무렇지도 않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번 달은 180만 원이세요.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지금 뭐라고 했어요? 비급여 주사랑 시술이 조금 추가돼서요. 그래도 이번엔 보험 청구 잘하시면 나중에 환급 좀 받으실 거예요. 180만 원. 저 같은 노인한텐 그건 숫자가 아니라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집에 와서 딸에게 조심스레 말했죠. 혜진아, 이번 달에 병원비가 조금 더 나왔네. 얼마나? 조금 180만 원. 휴대폰 너머에서 숨 들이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 180만 원이 어떻게 조금이야? 엄마, 우리도 대출 갚고 애들 학원비 내면 진짜 남는 거 없는데. 저는 갑자기 말문이 턱 막혔습니다. 그래, 얘도 살기 빠듯한데. 그동안 딸이 보내준 생활비, 사위가 명절마다 쥐어준 두툼한 봉투들, 그게 떠올라 가슴이 죄어왔습니다. 아니야, 엄마가 어떻게든 해볼게. 내 아빠 퇴직금으로 모아둔 돈도 있고, 엄마 통장에 아직 돈 있어. 제가 그렇게 말하자 딸은 한숨 섞인 목소리로 대답했죠. 엄마, 병원에서 뭐라고 하는데? 정말 그 주사 꼭 맞아야 하는 거야? 의사 선생님이 안 맞으면 큰일 난다던데. 그래도 엄마, 뭔가 이상하지 않아? 갈 때마다 검사, 시술, 주사가 늘어나잖아. 딸의 말이 제 가슴 깊은 곳에 박혔습니다. 사실은 저도 느끼고 있었거든요. 올 때마다 이번이 마지막 세트 치료다. 이번 시술만 버티면 앞으로는 괜찮을 거다. 그런 말들이 조금씩 바뀌고 있다는 걸요. 하지만 저는 혹시라도 치료를 안 받다가 정말 큰일 나면 어떡하나. 그 생각이 너무 무서웠습니다. 병보다 무서운 건 내가 잘못 선택해서 가족에게 짐이 되는 것이었으니까요. 그날 밤 저는 서랍에서 통장을 꺼내 잔고를 한 줄 한 줄 손가락으로 짚어 내려갔습니다. 지난 두 달 사이 숫자는 눈에 띄게 줄어 있었습니다. 이 속도로 빠져나가면 3년 뒤엔 나 빈털터리인가. 몸이 떨렸습니다. 그때였습니다.
휴대폰에 문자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입니다. 최근 병원 이용 내역에 대해 상담을 원하시면 지역지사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전엔 그냥 지나쳤을 문자였는데 그날따라 이상하게도 제 눈에 콕 박혔습니다. 내가 이 번호에 전화를 해볼까? 하지만 제가 전화보다 먼저 듣게 된 건 병원 복도에서 흘러나온 간호사들의 수상한 대화였습니다. 며칠 뒤 다시 병원에 갔습니다. 허리 통증은 완전히 낫지 않고 여전했지만 이젠 통증보다 계산대가 더 무서워졌습니다. 진료를 기다리며 화장실을 찾다가 병동 복도 끝으로 잘못 들어갔습니다. 그곳에는 간호사들 몇 명이 커피를 들고 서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이번 달에도 어르신들 꽤 채웠지? 응, 원장님이 특히 그분 좋아하시잖아. 보험도 되고 따님도 비용 잘 내주시고 패키지로 쭉쭉 잡기 좋대. 아, 그 허리 어르신? 매번 MRI 넣는 그분? 응, 그분. 이번엔 시술 하나 더 얹어서 골든타임이라고 설명하라고 하셨잖아. 순간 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허리 어르신 딸이 잘 내준다 MRI 패키지. 마치 제 이야기 같았습니다. 발소리가 나자 간호사 한 명이 고개를 돌렸습니다. 어머니, 어디 찾으세요? 저는 애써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 화장실이 어딘지 제가 길을 잘못 들었나 봐요. 간호사의 미소는 친절했지만 방금 전 그 말들이 귓가를 떠나질 않았습니다. 진료실에서 의사는 또 말했습니다. 이번엔 신경차단술을 한 번 더 하시죠. 이 나이엔 한 번에 확실하게 잡는 게 중요합니다. 지난번에도 이번에만 하면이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제가 조심스럽게 묻자 의사는 슬쩍 미간을 찌푸렸습니다. 어르신, 제가 괜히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허리 디스크는요, 한 번 망가지면 끝까지 가요. 지금 세게 안 잡으면 나중엔 수술비가 더 들어요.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복도에서 들은 이야기와 지금 제 앞에서 골든타임을 말하는 이 의사 얼굴이 머릿속에서 겹쳐지며 기묘하게 뒤틀렸습니다. 진료를 마치고 나오는 길, 계단 옆 의자에 앉아 한참을 멍하니 있었습니다. 내가 지금 이용당하고 있는 걸까? 아니면 과민하게 의심하는 걸까? 둘 중 어느 쪽이든 둘 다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때 옆자리에 앉아있던 한 여자가 저를 힐끗 보더니 말을 걸어왔습니다. 어머니, 허리 치료받으러 오셨어요? 예, 그쪽도요? 네. 저는 간병인이에요.
요 며칠 계속 여기 병동 붙어 있다 보니 좀 보이더라고요. 그녀는 이름이 서미정이라고 했습니다. 눈가에 깊게 패인 주름 사이로 지쳐있지만 단단한 눈빛이 보였습니다. 어머니 혹시 검사 많이 권유받으셨어요? 그날 서미정이라는 여자를 만나지 않았다면 아마 저는 여전히 내가 잘못한 줄 알고 살았을 겁니다. 미정 씨와 처음 대화를 나눈 날 저는 이상하게도 오래전 친구를 만난 것처럼 입이 절로 열렸습니다. 처음엔 허리 진통제만 먹었는데 어느 날 MRI를 찍고 그 다음에는 또 시술을 하고 갈 때마다 뭔가가 하나씩 늘어나더라고요. 이번 달은 180만 원이래요. 제 말을 들은 미정 씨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어머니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녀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작년에 제가 모시던 어르신도 처음엔 30만 원, 40만 원 정도 나오던 병원비가 몇 달 사이에 150, 200으로 훌쩍 뛰었어요. 그 어르신 딸도 처음엔 아무 말 못하다가 건보공단에서 연락을 받고 내역을 확인하다가 과잉진료라고 소송까지 갔었어요. 과잉진료요? 입안에서 단어가 어색하게 굴러다녔습니다. 그저 의사가 하라는 대로 따르던 저에게 그 말은 마치 새로운 언어 같았습니다. 어머니, 혹시 진료 끝나고 의사가 이건 다 어머니를 위한 거다. 이 나이에 안 하면 큰일 난다. 그런 말 자주 하지 않아요? 예. 꼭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검사는 세트로 한 번에 하는 게 싸다고 하고요. 네. 세트라고 했어요. 저는 갑자기 소름이 돋았습니다. 내 이야기를 이 사람은 어떻게 이렇게 정확히 알고 있을까? 여기 이런 식으로 어르신들 몰아넣는 병원 많아요. 보험되는 만큼 최대한 뽑아먹고 비급여 검사랑 시술을 패키지로 묶어서 안 하면 큰일 난다고 겁을 줘요. 그럼 난 이제 어떻게 해야 하죠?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지금이라도 그만둬야 할까요? 근데 혹시 정말 제 허리가 심각한 건데 제가 중간에 치료를 끊어버리면 어떡하죠? 미정 씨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혼자 고민하지 말라고. 건보공단이 있는 거예요. 어머니, 혹시 여기서 받으신 영수증이랑 진료 내역 다 모아두셨어요? 예, 집에 다 있어요. 숫자는 잘 모르지만 버리진 않았어요. 그거 절대 버리지 마세요. 그리고 한번 같이 정리해 볼래요? 어머니 혼자면 힘들 거예요. 제가 시간 날 때 도와드릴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갑자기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왜 나 같은 노인네 일에 이렇게 신경을 써줘요? 미정 씨는 잠시 말이 없다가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제 엄마가 제대로 싸우지 못하고 돌아가셨어요. 그때 우리 엄마도 내가 너무 예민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스스로를 탓하더라고요. 그게 아직도 마음에 걸려요.
그녀의 떨리는 목소리를 듣는데 마치 제 딸이 겹쳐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집에 돌아온 저는 서랍 속에서 영수증을 꺼내다가 상상도 못한 숫자를 발견하게 됩니다. 집에 돌아오자마자 저는 서랍 깊숙이 넣어두었던 봉투를 꺼냈습니다. 병원 이름이 적힌 흰 봉투들, 그 안에는 빽빽한 영수증들이 들어있었습니다. 식탁 위에 하나씩 펼쳐놓고 보니 지난 석 달 동안의 병원비만 벌써 400만 원이 넘었습니다. 이 숫자를 보는 순간 숨이 턱 막혀왔습니다. 이게 정말 다 필요했던 치료였을까? 영수증을 한 줄씩 읽어내려가다 보니 이상한 점이 눈에 띄었습니다. 매달 빠지지 않고 찍힌 MRI, 비슷한 이름의 주사, 그리고 설명도 제대로 들은 적 없는 비급여 시술들. 의사 선생님을 만나서 진료 보고 설명 들은 시간은 단 5분이었는데, 하지만 계산대에서 찍히는 비용은 50만, 100만. 딸에게 조심스레 전화를 걸었습니다. 혜진아, 엄마가 영수증 좀 정리해봤는데 말이다. 엄마 잠깐만. 나 오늘 야근이야. 근데 또 병원비 얘기야? 딸의 피곤한 목소리에 저는 입을 다물었다가 결국 한마디만 꺼냈습니다. 우리 이거 한번 제대로 따져봐야 하는 거 아닐까? 잠시 침묵이 흐른 뒤 딸이 말했습니다. 엄마, 솔직히 말해도 돼? 나 요즘 엄마 병원비 문자 올 때마다 겁나. 근데 또 엄마가 안 하면 죽는다고 할까봐. 차마 말은 못했어. 그 문자 건보공단에서 온 거 한번 해보자. 나도 같이 상황 검토해서 해결해보자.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속에 작은 불빛 하나가 켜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나 혼자가 아니구나. 며칠 뒤 딸과 함께 건강보험공단 지사를 찾았습니다. 창구 직원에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죠. 저 이 병원 진료비가 맞게 나온 건지 좀 알고 싶어서요. 직원은 영수증과 진료 내역을 꼼꼼히 살펴보더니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습니다. 어르신, 허리 MRI를 2달 연속으로 찍으셨네요. 예, 의사 선생님이 꼭 필요하다 해서요. 보통은 이렇게 자주 찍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비급여 시술은 효과에 비해 비용이 상당히 높은 편인데 설명은 충분히 들으셨어요? 제 입에서 저도 모르게 웃음이 새어나왔습니다. 설명이라뇨. 그냥 이 나이에 안 하면 큰일 난다고만 했는데요. 직원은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습니다. 이 병원 최근에도 비슷한 민원이 몇 건 들어왔습니다. 희망하시면 한번 조사를 요청해 볼 수 있어요. 그 말에 제 옆에 앉아있던 딸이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엄마, 조사 요청하자. 그때 제 안에서 뭔가가 딱 하고 부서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평생 나이 든 사람이 뭘 시끄럽게 굴지 말고 그냥 참고 살자. 스스로 눌러왔던 제 목소리가 조금씩 새어나오는 느낌이었습니다. 진짜 싸움은 그 다음 진료날, 의사 앞에서 입을 여는 순간부터 시작됐습니다. 다음 진료날, 저는 딸과 함께 병원을 찾았습니다. 진료실 문 앞 의자에 앉아 있는데 손이 덜덜 떨려서 가만히 있질 못하겠더군요. 엄마, 떨려? 당연하지. 내가 평생 의사 앞에서 아니오라고 말해본 적이 있나. 번호가 불리고 문을 열고 들어가자 의사는 익숙한 미소로 말했습니다. 아, 어르신. 지난번 주사 후에는 좀 어떠셨어요? 저는 숨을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말을 꺼냈습니다. 선생님, 제가 지난 몇 달간 치료받은 내역을 건강보험공단이랑 같이 확인해봤어요. 의사의 눈빛이 순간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금세 다시 웃으며 말했죠. 아, 요즘 공단에서 괜히 그런 걸로 환자분들 걱정시키던데. 어르신 치료는 다 필요해서 한 겁니다. 옆에 있던 딸이 나섰습니다. 선생님, 허리 MRI를 2달 연속 찍는 건 보통이 아니라고 하던데요. 그리고 어머니 시술 중 일부는 근거가 불분명한 비급여라고도 들었습니다. 의사의 얼굴에 이제는 확실히 짜증이 스쳤습니다. 따님이 인터넷에서 이상한 글 보셨나 본데요. 이 나이에 이런 치료 안 받으시면 나중에 큰 수술비가 더 들 수 있어요. 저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복도에서 들었던 간호사들의 대화와 미정 씨의 얼굴, 건보공단 창구 직원의 말을 한꺼번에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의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정말 필요한 검사와 치료만 받고 싶습니다. 설명이 부족한 비급여 시술은 더 이상 받지 않을게요. 진료실 안이 순간 고요해졌습니다. 의사는 눈썹을 치켜세우더니 말했습니다. 어르신, 저를 못 믿으시겠다는 겁니까? 아니요, 선생님을 안 믿는 게 아니라 이제는 저도 제 돈과 제 몸을 함께 지키고 싶어서 그래요. 그 말을 하고 나니 몸 안에서 뭔가가 탁 풀리는 느낌이었습니다. 평생 누군가의 말에 끌려다니기만 하던 제가 처음으로 제 인생의 운전대를 잡은 기분이랄까요. 진료실 밖으로 나오자 딸의 눈가가 붉어져 있었습니다. 엄마 잘했어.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며칠 뒤 병원에 대한 공식 조사가 시작됐다는 소식을 전화로 듣게 되었으니까요. 얼마 후 건강보험공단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르신께서 요청하신 병원 진료비 관련 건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비슷한 민원이 있었던 터라 이번엔 조금 더 면밀히 볼 예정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에 힘이 쭉 빠지는 동시에 묘한 안도감이 밀려왔습니다. 며칠 후에는 병원 측에서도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니, 혹시 진료비 관련해서 불편하신 점이 있으셨나요? 저희가 일부 조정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조정. 바꿔 말하면 우리가 잘못한 부분이 조금 있다는 걸 인정하겠다는 말이겠죠. 건보공단에서 조사에 들어갔다는 이야기를 듣고서야 슬그머니 태도를 바꾸는 그 목소리가 씁쓸하면서도 한편으로는 통쾌했습니다. 얼마 후 몇 건의 비급여 시술 비용이 환불되고 과다 청구된 부분이 조정됐습니다. 물론 제가 이미 쓴 돈 전부를 돌려받은 건 아니었지만 적어도 내가 괜히 의심한 게 아니었다는 확신 하나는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딸이 말했습니다. 엄마, 이제부터는 진짜 꼭 필요한 검사만 하자. 의사 말만 듣지 말고 항상 한 번 더 물어보자. 그래, 이거 꼭 해야 하나요? 그 한마디만이라도 꼭 해야겠어. 그날 밤 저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그래, 내가 아프기 시작하면서 노후자금은 줄었지만 적어도 나는 이제 당하고도 모르는 사람은 아니게 된 거야. 그리고 문득 병원 복도에서 만났던 미정 씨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녀의 엄마는 끝까지 싸우지 못하고 떠났지만 나는 조금은 달라질 수 있었노라고 언젠가 꼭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그 뒤로 몇 달이 흐르고 나는 뜻밖의 제안을 받게 됩니다. 어르신, 이런 경험 다른 분들에게도 들려주시면 안 될까요? 라는 조사와 환불 절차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몇 달이 흘렀을 때였습니다. 건강보험공단에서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 어르신, 요즘 고령층 과잉진료 문제가 많아서 경험담을 나누는 모임을 만들고 있는데요. 혹시 다른 어르신들 앞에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처음엔 깜짝 놀랐습니다. 내가요? 나 같은 노인네가 무슨 말을 한다고. 하지만 이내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라서 더 와닿을 수도 있겠다. 모임날 작은 강당에는 제 또래 어르신들이 삼삼오오 모여 앉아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지팡이를 짚고 있었고 누군가는 보호자 손을 꼭 잡고 있었죠. 마이크를 잡은 제 손이 떨렸지만 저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병원이 아니라 제 두려움과 싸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평생 모은 노후자금이 병원비로 새어나가는 걸 보면서 저는 매일같이 생각했습니다. 이대로 버틸 수 있을까? 아플 수도 안 아플 수도 없는 이 나이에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근데요, 오늘 여기까지 오면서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몰라서 당하는 건 있어도 알고 나서는 예전처럼 당하지는 않는다는 걸요. 어르신들 몇 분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누군가는 눈을 훔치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동네 복지관에서 노인 건강병원비 이야기 모임을 한 달에 한 번씩 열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말할 줄 몰라서 그냥 제 얘기, 딸 얘기, 그리고 병원에서 겪은 얘기를 담담히 들려줍니다. 가끔은 이런 질문도 받습니다. 어머니, 그럼 병원은 믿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저는 고개를 저으며 웃습니다. 아니에요. 병원은 우리에게 꼭 필요해요. 근데 우리 돈과 몸도 우리 스스로 같이 지켜야 한다는 거죠. 네, 선생님만 하지 말고 나도 내가 아픈 부분에 공부를 하고 선생님의 처방에 대해 왜요? 한 번쯤은 묻자는 겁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녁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여전히 허리는 쑤셨고 통장 잔고는 예전만큼 든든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두려움이 예전만큼 크지는 않았습니다. 그래, 분이야. 너는 이제 당하기만 하는 노인이 아니라 다른 노인들을 위해 앞장서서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거야. 평생 모은 노후자금이 병원비로 새어나가는 걸 보며 시작된 이 공포가 결국에는 누군가에게 작은 희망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이 나이에야 겨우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두려움은 나누면 줄어들고 경험은 나누면 누군가에겐 살아갈 힘이 됩니다. 저는 이제 두려움 대신 이야기를 나누며 살기로 했습니다.